근 저걸로 근데 안될것 같은데. 올라가는 것밖에 안 되죠. 허허 길 길을, 길을 열 수가 없다. The can't auto to this area. 아 저길 목표가 저기구나. 아, 귀찮게 하지 마. 들어가. 하나하나씩 업대가 죽긴 한데. <laughs> <I never laughs> kick his ass. You joking? The Arkham Knight would put a bullet in the bat before he got anywhere near they oh, oh, oh. whoa, weapons? 탑을 끊는 게 제일 중요한데, 지금. 이거지 않을까? 저것도 아니야? I can't do that yet. What? You survived everything I ever threw at you only to die now like this? 넷째. 아, 아이, 통작권을 먹어 드는구나. 어, 내가 내 했던 거고. It's 하... up there. Couple of guys have seen it. Without guidance locking, we won't touch it. It's too fast. 아, 통작권을 우케 먹냐는 건데 통제권을 어떻게 먹냐는건데 이건 의미가 없는데 내 생각엔 중요한건 통제권을 먹어야 되는데 통제권을 먹을 없어보이는데 이쪽 길이 아닌가 w h e 아니 하고 싶은데. 여기를 길을 뚫어야지, 친구야. 길뚫어질 방법 알려 주든가. 메인을 하다 보면은 다리를 열수 있는가 보네. 어디를 뚫었나 보다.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그뭐 보고 하다 보면은 시간 계속 지체될 것 같으니까. 일단은 메인을 계속

I don't care what you think. The Batmobile can't auto navigate to this area. Oh, Divanya? I saw him! Call it Batman doesn't actually have a pirate what a He So go? what? Gotham City just happens to be home to Batman and a giant flying bat? Come on! Nooo! 라인 파이트 게임 어 나왔지. 어, 이렇게 그냥 하면 되네? 굳이 애들을 잡을 필요 가 없잖아. 어. 와 애들 겁나 많은데? 이거 딱 봐도 그거 같지 않냐? 통제권? 어, anyway? keep... 아. oh, F**king 잠깐만 피하고 1잠깐 아이씨 피하고 원2 3나 빼고 아 아 귀찮게 하네 진짜. 홈한번더홈 어? 어? 피해 주고 여기서 빵빵빵뭐 피해 주고 원투 쓰리 잠깐만 아 진짜 피해 주고 원투아 알씨 아 귀찮게 하고 있어 진짜. 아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이들 딱봐도 저 통제권 아있아 잠깐만 아 전기 진짜 전기만 아니면 나다할수 있다 아 <웃음> 전기 어 <laughs> 전기 아니면 진짜 다 했다 <laughs> 저것 같은데 알아냈어요. 저거 뚫으면은 딱 봐도 통제권이다. 저거는. 아. 아, 아 터졌지. 아, 오케이. 이거 뭔데? 아, 어 뭐야 위에 있는 걸 아래 있는 걸또 다른 거야? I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잠씨 일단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 일단 쟤네 딱까리 애들 먼저 잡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? 아잠깐 아! 전기 새끼. 아 잠깐만요. 전기 두 명은 좀 오바.. 아 잠깐만. 아 참. 아 진짜 니네만 아니면 다 잡을 수 있는데? 아 진짜. 아우, 들었다고 나온 거 봐. 아하, 더낸못 돼요. 아다리에 봐야 싱글이가 는왜 노래로 잡힌 거지? 왜, 왜 노래로 잡힌 거지? 이런 것도 이근 이상해 이걸 하나를 그러니까 연속 테이프자로 일단 세명을 따로 높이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에반데 아, 제반데 나는 매달리려고 했는데 왜 자꾸... 이거 테크 다운이 안되나? 어 이게 내려가진다고? 아, 에, 빠라고. 아, 진짜. 아, 진짜, 쟤네만 아니면, 솔직히. 아, 전기맨들만 아니면, 솔직히, 깰수 있는데. 아, 잠깐만, 진짜, 전기맨. 내려놔, 임마, 그거. 이거 가지고 있으면 뭐할거요 이거. 아, 허어, 하... 또 싫어져요. 아, 저... 어? 저거 어떻게 잡지? 넌 죽었어! 어, 기다려 내가 죽었단 말이야? 일 브루스! 일어 아, 저거를... 아, 쟤를... 아! 쟤 <laughs> 귀찮은데? 전기맨을 잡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 전기 아 전기만 진짜 카드 치면은 딱 좋은데 아 자꾸 랜덤 딱 들어갔을 때가 그거 전기잖아 자꾸 한 번씩 끊어져야겠다 이거를 아우 저 귀찮게 하지 말라고 아, 눌렀잖아요. 아, 눌렀, 오? 싫어. 눌러도 안될때 싫어인가? 아, 진짜 에바야. 아, 잠깐만. 넌 아니지, 임마. 아, 넌 아니지, 임마. 아, 하, 아, 진짜로. 아, 었네 아, 그게중테테이크다운2중이중테이크다운 한번 뜨면은 괜찮은데 이게 안떠 뜨면 솔직히 킹만한데 이거를이게납이다고 네 반대. 아 잠깐만. 아 진짜 전기맨이야. 왜꼭 잡아도. 아 잠깐만. 이게 맞는다고? 아, 씨. 아니 뭐 연계기를 못 하게 해 왜? 아, 잠깐만. 아, 연타, 연타, 개 맞지? 어, 어, 아, 진짜 씨 앞에 있죠? 아, 진짜... 아, 까 까치 그만해이 자식 어어... 이건 선 넘었지. 아니, 어디를 진입해도, 다 걸리는 위치네 어디를 해도 다 걸리는 위치야. 어우씨, 여기서 너무 그어댔는데좀로가 <laughs> 가만... 많이... 아니, 내 생각은... 아예... 어어? 아, 해반데? 아, 진짜. 어! 천지진만해 아, 이거, 그냥, 기절하고 먹히면, 어, 아, 안 되네, 아! 아 어? 아, 리치 개기로! 아니, y 로 눌렀잖아. 판정 안 되는 거 싫은가? 오. 아씨. 오우 일단 너 기자. 돼지 돼지잡으면 솔직히 어? 아 잠깐만. 아이 어? 아, 진짜 답이 없네. 뭘 눌러도 애매한데? 아, 너무 애매한데. 돼지 하나는 솔직히 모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? 다 보는 위치야. 이제 무조건 1대 몇으로 싸워야 돼. 포탑이 없을 때. 지금. 한 번씩 그냥, 얘네 한번할때 그냥. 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. 어, 씨, 본기 개쎄, 아니. 아우. 아, 진짜. 아우, 귀찮게 하니, 씨. 잠깐만! 에바! 어우 아. 씨, 아, 씨 미치지 아, 진짜! 인자들은 그렇게 빡치지가 않아. 제대로 따라가 잡으면 된단 말이야. 아, 잠깐만! 아니! 아니, 아니 넘어가는 키가 안 되냐? 왜 애, 애들이 없어가지고 그런가? 아, 잠깐만, 어... 귀찮아. 어어, 아우, 귀찮게 하고 있어. 이씨, 어어... <laughs> 이거 어떻게 잡지? 아, 위기에 못착했는데

아, 왜, 아니? 이게 왜 맞아? 아, 게임하기 귀찮아지냐, 진짜. 어디가? <laughs>